오늘 말씀은 역대상 7장입니다. 이스가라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하와 야숲과 시으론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이제 추가로 나오는 그 족보는 이스가라 집합니다. 우시의 아들은 이스 이스라히야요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아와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 명이니 이는 그 찾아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개수하면 8만 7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 아엘 세 사람이며 이제 이스갈레의 지파에 넘어서 베냐민 지파로 넘어갔죠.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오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라 다그집우두머리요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마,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네와 오무리 오므리와 열에못과 아비야와 아나독과 알레메시니 베게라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의 집의 오두머리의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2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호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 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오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칠천 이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수빔과 훗빔이며 아엘의 아들은 호심이더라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이제 납달리 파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무나스 집합입니다. 무나스의 아들들은 그의 아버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이스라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의 아버지 마기리니 마기는 후빔과수빔의 누이 마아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무나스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부아시니 슬로부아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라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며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라스 자손이라 길라스 마길의 아들이요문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 레겟은 이수옷과 아비에셀과말라를 낳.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들은 수델라요. 이제 에브라임 지파로 넘어갑니다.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엘레, 엘, 에셀과 엘르앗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윗 성베토론과 우센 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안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어, 여기서 여호수아의 집파에 대해서 나오는 거죠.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게 그냥 뭐 다른 의미가 아니라 여호수아의 아버지 이름이 눈이었고요. 어, 그래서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집파. 예, 자손이네요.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모나스 자손의 집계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한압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시의 아버지이며, 헤벨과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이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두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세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베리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세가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빈스바와 아라요. 울라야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른다 에셀 아셀 자손으로 오두머리여 정선된 용감한 장사여 방백의 오두머리라 출전하며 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